안녕하세요. 독생자 예수님은 어떠한 메시아의 사명을 하셨을까요? 2000년 전에 원죄 없이 하나님의 아들로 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해와의 타락은 아들을 통해서만 인간의 온전한 구원이 있을까요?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독생녀, 딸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불신하는 인간을 대신해서 십자가 대속의 제물길로 가실 수밖에 없었고 3일 만에 영적 부활로 불신했던 제자들을 찾아서 이 시대에 신약의 복음의 말씀은 땅끝까지 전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영적 구원만을 하실 수밖에 없었던 메시아는 내가 다시 와서 어린 양 잔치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따라 제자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양자의 길을 구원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하나님은 개인의 죽어서 가는 저 영원한 세계에 낙원의 길이 아니라 천국을 만들어 주시기 위한 다시금 재림의 역사를 하셨습니다. 지난번에 문선명 재림 주님과 독생녀 한학자 참부모님을 통해서 타락된 남자와 여자의 올바른 사랑의 질서의 삶을 하나님을 모시고 새롭게 질서를 만들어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죽기 전에 이 땅에서 태초에 하나님의 인간 창조 목적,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을 닮아난 개인이 인격을 성장해서 부부 가정을 이루어서 자녀를 낳고 만물을 주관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다가 육신이 생을 마감하고 저 영원한 세계에 영인체가 가서 살게 되는 사랑의 영원한 세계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곳은 천사들은, 남자 천사들은 우리 인간을 위해 지원받은 부리는 영입니다. 천국을 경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천사들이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저 영원한 세계는 천사들이 일을 하는 곳입니다. 그렇게 인간이 육신의 삶을 마감하고 저 영원한 사랑의 세계에 하나님이 계시는 그분을 닮아난 축복된 남자와 여자의 사랑의 삶이 천국에 가는 기본 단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타락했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는 종의 종된 자리에 타락의 인간의 삶을 만들었기 때문에 종교를 통해 중심민족, 중심나라를 통해 중심자를 보내셨습니다. 2000년 전에 독생자가 메시아로 오셨지만 못다 하신 재림 사명을 남기셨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은 그 재림 사명자로 우리 한민족, 우리 선조님들의 삶을 통해서 탕감복귀 섭리 역사를 다시금 해오시고 문선명 재림주님과 독생녀 한학자 참부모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사탄으로부터 시작한 거짓의 죄의 가치관의 삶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의 자녀의 삶으로 만들어주시는 축복의 참가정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종의 가치관에 육신의 삶을 살다가 육신이 죽었을 때 저 영원한 세계에 사탄의 종의 영원한 삶을 가실 건가요? 아니면 나의 참다운 삶의 근본인 부모의 사랑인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닮아난 육신의 가치의 삶을 살다가 생을 마감했을 때 저 영원한 사랑의 세계, 천국에 가서 사는 나의 가치 있는 삶을 만들어 가실 건가요? 여러분의 올바른 자신의 책임 있는 육신의 선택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